수학 공부 십 분 백 몇 쪽인지는 기억 안 나지. 뭐 어쨌든 자, 사 번, 오 번 문제 풀이 들어갈게요. 사 번 오른쪽 그림의 원 O는 에이비씨디의 외접원이다. 에이비씨디 이렇게 있어요. 외접원이라는 거는 다 외접원이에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일, 이 대 이 대 삼 대 사다. 이거를 O, O, O로 이렇게 딱 연결해 보면은 이렇게 되면은 여기를 A라고 B, C, D라 두면은 A 대 A, B 대 B, C 대 C, D 대 D 일 대 이 대 삼 대 사니까 그리고 호랑 그리고 원주각 또는 중심각이 정비례하니까 A 대 B 대 C 대 D는 그대로 일 대 이 대 삼 대 사고 우리가 에이디씨의 크기, 즉 호 에이비씨의 요거 원주각인 D를 구하려면은 에이오씨 요각을 구하면 되겠죠. 즉 A 더하기 B를 구하면 되겠죠. 그래서 A 더하기 A는 A는 전체 삼백육십 도 분의 십분의 일이죠. 그냥 비례 배분하는 거죠. 하는 삼십육 도. B는 전체 삼백육십 도 분의 십분의 이. 왜냐면 십분의 이죠. 하면은 삼십육에서 칠십이 도. 따라서 A 더하기 B는 백팔 도고 D는 여기서 절반 하면 되니까 오십사 도가 되겠죠. 다음 오른쪽 그림에서 에이비는 원 오의 지름이고 에이씨 대 비씨가 칠 대 오, 에이디, 디, 이, 비가 다 같을 때 X 더하기 Y의 크기를 구하라. 일단은 X는 정말 쉽게 구할 수 있어요. 왜냐하면은 일단은 약간 굳이 그릴 표현 약간 이해를 돕기 위해서는 여기 에이디, 디씨, 이비, 이씨비 다 같고 백팔십 도니까 여긴 직각이니까 여기 다 같으니까 X는 삼십 도 되는 거는 바로 할 수 있겠죠. 근데 진짜 문제는 Y 구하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. Y는 어떻게 구하냐? 제가 구한 방법 이렇게 비이를 꺼. 일단 비이를 비이를 끄면은 일단은 여기가 육십 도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죠. 좀 더 확대. 그럼 여기가 육십 도야. 일단 여기가 육십 도가 돼요. 왜냐면은 요거의 원주각이니까 육십 도 되겠죠. 그 다음에 요각, 요각을 알면 좋죠. 요각 알면 y를 구할 수 있는데 이건 알 수 있어요. 왜냐면 여기 지금 보인 게 있죠. 에이씨 비씨가 칠 대 오니까 여기가 칠, 이고 여기가 오다라는 걸 줬죠. 아, 물론 비율 칠 대 오니까 칠 대 오면은 요거, 아, 이렇게 해야 이렇게 끄면 원주각을 구하면 쉽대. 원주각 구하면 쉽잖아요. 이렇게 하면은 요거 대 요거가 원주각도 역시나 칠 대 오예요. 그, 근데 다 합해서 다 합해서 백팔십 도니까 우리가 이걸 하고 싶으면 요각을 구해볼까요? 요각. 요각은 백팔십 도 곱하기 십이분의 오가 되겠죠. 십이분의 오 하면은, 하면은 십오 되고, 맞지? 십오 되고 하면 칠십오 도.
그럼 여기는 절반에서 삼십칠 점 오 도. 이분의 칠십오 도 되지만은 여기서 소수가 너무 편하게 뜨니까 이렇게 되고, 요거는 외곽이니까 요거랑 요거 더하면 되겠죠. 즉 구십칠 점 오 도가 되겠죠. 구십칠 점 오 도. 맞는지 한번 확인을 잠깐만. 아, 이게 어, 맞겠죠 뭐. 이렇게 해서 x 더하기 y의 크기는 얼마가 된다? 이렇게 적죠. 그래서 답은 더해서 백이십칠 점 오 도가 되겠네요. 그래서 어, 몇 쪽이지? 몇 쪽이지? 자, 그래서 아, 백오 쪽이네요. 백오 쪽 풀이까지 마치겠습니다.